안녕하세요. 진법입니다. 오늘은 오랜 세월 윤회하면서 흘린 눈물과 피의 양은 얼마나 될까요? 라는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먼저 일부 스님이나 학자들이 윤회를 부정하고 있는데 초기 경전에서는 윤회에 대해서 어떻게 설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초기 경전인 니까야를 보면은 무아와 윤회는 불교의 핵심 가르침인 사성제와 연기법 등 모든 교리의 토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교의 두 기둥인 무아와 윤회 가운데 윤회가 없다면은 반쪽짜리 불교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부처님이 디가니까야 대인연경에서, 대인연경에서 연기법을 깨닫지 못하고 꿰뚫지 못해 처참한 곳, 불행한 곳, 파멸처, 윤회를 벗어나지 못한다라고 설하고 있습니다. 또 디가니까야 대반열반경에 의하면은 사성제를 깨닫지 못해서 나와 그대들은 긴 세월을 이곳에서 저곳으로 치달리고 윤회하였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처님의 오도송, 법구경 백오십삼 번과 백오십사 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부처님의 오도송을 알아보겠습니다. 한량없는 세월 생사윤회를 거듭하면서 집 짓는 자를 찾아 헤매었으나 찾지 못하여 계속해서 태어났나니 이는 고통이었네. 아, 집을 짓는 자여, 나는 이제 너를 보았노라. 너는 이제 더 이상 집을 짓지 못하리라. 너의 모든 서까래는 부서졌고 대들보는 산산이 조각났다. 나의 마음은 조건 지어진 것들에서 벗어났고 모든 갈애는 파괴되었도다. 이것이 무슨 의미인지 다시 보겠습니다.
한량없는 세월 생사윤회를 거듭하면서 집 짓는 자를 찾아 헤매었으나 찾지 못하여 계속해서 태어났나니 이는 고통이었네. 여기서 집은 오온을 의미합니다. 색수상행식 오온을 의미합니다. 집은. 그리고 집 짓는 자는 갈애를 비유한 것입니다. 고통이었네는 생로병사, 즉 사성제의 고성제를 의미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집을 짓는 자여, 나는 이제 너를 보았노라. 이 문구에서 윤회의 고통의 원인인 집 짓는 자, 즉 갈애를 찾았다는 의미입니다. 갈애는 사성제의 집성제입니다. 너는 이제 더 이상 집을 짓지 못하리라. 너의 모든 서까래는 부서졌고 대들보는 산산이 조각났다. 여기서 서까래는 번뇌를 의미하고요. 대들보는 무명을 의미합니다. 대들보가 산산이 조각났다는 것은 팔정도 수행으로 모든 번뇌가 소멸되었다는 것입니다. 즉 사성제의 도성제를 의미한다고 하겠습니다. 나의 마음은 조건 지은, 조건 지어진 것들에서 벗어났고 모든 갈애는 파괴되었도다. 이 문장은 사성제의 멸성제, 즉 열반을 실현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결국 부처님의 오도송은 윤회의 고통을 알고 윤회의 고통의 원인을 찾았고 팔정도 즉 위빠사나 수행으로 윤회의 고통 원인인 갈애를 제거함으로써 멸성제 즉 열반성취, 다시 말해 부처님은 사성제를 통해 부처가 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처님의 오도송에서 윤회의 원인과 윤회의 종식, 종식을 분명히 밝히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불교 목적인 성자의 사 단계, 즉 수다운, 사다함, 아나함, 아란, 아란은 윤회를 기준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수다운은 일곱 생 이내만 윤회한 뒤에 아란가를 성취하게 되고, 사다함은 이 세상에 한 번만 더 돌아와서 아란가를 성취하고, 아나함은 이 세상에 다시 돌아오지 않고 색계의 정거천에 태어나 그곳에서 아란가를 성취합니다.
아라한은 현생에서 깨달음을 성취하고 다시 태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디가니까야 대인연경 등에서는 해탈의 성취 자체가 윤회의 종식, 즉 다시 태어남을 받지 않는 열반을 정득을 의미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앙구따라 니까야 할 수 없음경에 의하면은 부처님이 이 세상에 출현하신 이유가 중생들이 탐진치를 제거하면 태어나서 늙고 죽어야 하는 윤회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가르침을 주기 위한 것이라고 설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초기 경전 곳곳에 윤회에 대해서 언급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윤회를 부정하는 일부 스님과 학자가 있죠. 예를 들어 일부 스님은 윤회는 방편이다. 윤회는 믿음의 문제이니까 믿고 싶은 사람은 믿고 믿고 싶지 않는 사람은 안 믿어도 된다고 합니다. 마지마니까야 사짜가의 긴경에 의하면은 부처님은 삼명, 즉 숙명통, 천안통, 누진통으로 해탈하셨다고 합니다. 숙명통은 전생을 보는 지혜이고, 천안통은 중생, 중생이 천상, 지옥 등으로 윤회하는 삶을 아는 지혜입니다. 윤회가 없다면 부처님의 깨달음도 거짓말이 되고 맙니다. 그리고 상유따 니까야 자자경 등에 의하면은 숙명통, 천안통, 누진통 등 삼명과 육신통을 얻은 부처님 당시 직계 제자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부처님 혼자 전생, 내생을 보신 것이 아니라 많은 직계 제자들도 전생과 내생을 봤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얀마 파옥센터에서 윤회를 부정하, 부정하는 한 수행자가 연기 수행을 통해 자신의 전생과 내생을 체험하고서는 윤회가 없다는 말이 쑥 들어갔다는 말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윤회를 부정하는 스님이나 학자도 미얀마 파옥센터에서 연기 수행을 통해 자신들의 전생이나 내생을 체험한 뒤에 윤회가 있다거나 없다고 언급하는 것이 순서가 아닌가 생각되네요. 그렇지 않으면 나는 전생과 내생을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윤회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다고 하는 것이 상식적인 사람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래서 윤회는 믿음의 영역이 아니라 사실의 영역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부 학자는 무아인데 누가 윤회를 하느냐 하면서 윤회를 부정합니다. 이는 연기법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연기법에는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하나는 조건 지어진 것, 형성된 것은 실체가 없다, 내 마음대로 안 된다는 무아의 측면과, 또 하나는 실체는 없으나 인과작용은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연기법만 철저히 이해만 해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일상의 삶 자체가 무아의 삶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이겠죠. 즉 무아이지만 인과작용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잡아음경 제일의 공경에서는 업보는 있으나 작자는 없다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능가경에서는 행위는 있으나 행위자는 없다고 표현합니다. 이처럼 무아와 윤회는 전혀 모순되지도 않고 충돌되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제가 들은 얘기인데 한국 스님이 달라이 라마에게 저는 윤회를 믿기 어렵습니다. 윤회가 진짜 있는 겁니까? 라고 질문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달라이 라마가 어떻게 윤회를 한다 이렇게 설명 없이 한마디로 스님이 윤회를 안 믿으면 누가 믿냐면서 다음 질문하라고 했다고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이 린포체에게 한국에서는 윤회를 믿지 않는 사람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질문을 하니까 린포체가 윤회를 믿지 않는 사람은 불자라고 하기 어렵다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남방불교나 티베트 불교에서는 윤회는 당연히 부처님의 가르침인 줄 알고 윤회를 전혀 부정하지 않고 있는데, 유독 한국에서만 일부 스님이나 학자들이 윤회를 부정하는 것은 특이한 현상이기도 합니다. 상유따 니까야 유사정법에 의하면 불법성 삼보, 특히 부처님의 가르침을 존중하지 않고 순응하지 않는 쓸모없는 인간들이 나타나서 정법을, 정법이 사라지게 만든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부처님의 출가 동기가 생나, 생로병사의 괴로움 소멸, 즉 죽지 않기 위해 출가한 것이지 않습니까? 출가하신 다음 육 년간 선정수행과 고행을 했으나 깨닫지 못하고 결국 사성제를 관통하시고 해탈열반하신 것이죠. 여기서 해탈했다, 열반을 실현했다는 말 자체가 다시 태어나지 않는다, 즉 더 이상 윤회는 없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라한이 아니면 다시 태어나기 싫어도 태어나야 한다는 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그런데 윤회가 없다고 하면 부처님의 가르침을 완전 부정하는 것과 같다가, 같다고 할 수 있겠죠. 청정도론에서는 출가자를 윤회의 두려움을 보는 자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출가자는 윤회를 두려워하기 때문에 윤회의 종식, 즉 아랑가를 성취해서 다시 태어나지 않기 위해 출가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스님이 윤회를 부정하면 왜 출가했는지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서론을 너무 길게 설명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오랜 세월 윤회하면서 흘린 눈물의 피의, 눈물과 피의 양은 얼마나 될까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일상생활하면서 눈물이 왜 나는지 잠시 짚어보고 가겠습니다. 너무 행복해서 흘리는 눈물도 있을 것이고, 괴롭고 슬퍼서 흘리는 눈물도 있고, 특별한 일이 없는데도 눈물이 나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 이유로 눈물이 나는 경우가 있겠죠.
울고 나면 기분이 개운해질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괴롭고 슬프다고 습관적으로 눈물을 흘린다는 것은 화를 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울, 불안, 슬픔 등 싫어하는 모든 것은 화, 성냄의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눈물이라도 그것을, 그것은 알아차릴 대상입니다. 눈물이 나려고 하면 바로 알아차림, 즉 사퇴하면 눈물이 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마음은 한순간에 하나일밖에 못하기 때문이죠. 그러면 우리가 오랜 세월 윤회하면서 흘린 눈물의 양이 얼마나 될까요? 상유따 니까야 눈물, 눈물경에 의하면은 오랜 세월 윤회하면서 흘린 눈물의 양은 바닷물보다 더 많다고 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많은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랜 세월 윤회하는 동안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을 만나고 또 마음에 드는 사람과 헤어지면서 비탄에 빠지고 울부짖으며 흘린 눈물과, 두 번째로 오랜 세월 윤회하는 동안 어머니의 죽음, 아버지의 죽음, 형제의 죽음, 누이의 죽음, 아들의 죽음, 딸의 죽음, 친척을 잃은 것을 겪고 비탄에 빠지고 울부짖으며 흘린 눈물과, 세 번째로 재산을 잃은 것과 병을 앓는 것을 겪고 비탄에 빠지고 울부짖으며 흘린 눈물이 바닷물보다 더 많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오랜 세월 윤회하면서 아버지, 어머니, 형제, 자매, 친척 등이 한두 명이 아니겠죠. 그래서 상유따 니까야 어머니경, 아버지경, 형제경, 자애경, 자매경, 아들경, 딸경에 의하면은 오랜 세월 윤회하는 동안 어머니, 아버지, 형제, 자매, 아들, 딸이 되지 않았던 중생을 만나기, 만나기란 쉬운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은 현재 세계 인구가 팔십이억 명이라고 합니다. 팔십이억 명 가운데 전생에 어머니, 아버지, 형제, 자매, 아들, 딸이 아닌 사람을 만나기 어렵다는 것이죠.
팔십이억 명 모두 전생에 인연이 있는 사람이니까 싸우고 전쟁할 필요가 없겠죠. 물론 살다 보면 서로 잘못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것은 자기 업대로 가보를 받으니까 서로 미워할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랜 세월 윤회하면서 눈물만 흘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랜 세월 윤회하면서 흘린 피의 양은 얼마나 될까요? 상유따 니까야 삼십 명경에 의하면은 육도 윤회를 하면서 목이 잘려 흘리고 흘린 피가 바닷물보다 더 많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렇게 많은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축생, 즉 소, 물소, 양, 염소, 사슴, 닭, 돼지 등으로 태어나서 머리가 잘려 흘리고 내품은 피와, 두 번째로 사람으로 태어나 도둑, 노상강도, 부녀자, 강탈 등으로 잡혀서 머리가 잘려 흘리고 내품은 피가 바닷물보다 더 많다는 것입니다. 이상 정리하자면 앞에서 살펴본 눈물경과 삼십 명경에서 윤회의 고통과 윤회의 두려움에 대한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참혹한 것이고 충격적인 것을 보여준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금생에 미래가 확실히 보장되는 수다원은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수다원이 되면 일곱 생 이내만 윤회하고 아란가를 성취하기 때문입니다. 금생에 수다원이 되지 못하면 언제 다시 인간으로 태어날지 기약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수다원이 되시려면 기본적으로 보시하고 오계, 즉 살도 엄망주는 지켜야 되겠습니다. 살도 엄망주는 다 아시게, 아시죠? 살생하지 말고 도둑질하지 말고 사음하지 말고 거짓말하지 말고 술 먹지 말고 입니다. 그리고 보시하고 계는 지켜야 되는데, 그러면 보시하고 계는 왜 지켜야 되느냐? 보시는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유연해지기 때문에 수행과 탐욕 제거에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다원이 된 자는 오계를 절대로 어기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계를 지켜야 되겠죠.
또 계정혜, 즉 팔정도 수행에서 계는 선정수행과 지혜수행의 토대가 되기 때문에 계를 지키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 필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매일 십 분이라도 명상을 하시고 또 일상생활에서 탐욕, 성냄, 어리석음, 질투, 인색을 멀리하도록 노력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